와, 엄청 이쁘네.
이 밭에 줘도 돼?
그거 주워도 돼. 줘야 돼, 이제 밭에.
색깔 나는 거.
음. 밥을 집에서 먹고 오니까 편하다, 그지?
어?
밥을 집에서 먹고 오니까 편해.
그 한술 더 먹고 나오는 게 편해. 잘 안 나와?
응?
잘 안 나와?
뭐가?
우리.
잘 나와.
잘 나와?
이거 있잖아.
어.
저걸로 이걸로 한번 털으니까 샥 나오네, 진짜.
그래?
응. 그래서 저걸로 털자.
어.
그러면은 물이 나와, 많이 나와.
이거는 뭐나? 이거 슈퍼클론이나 이거?
그거 슈퍼클론이 아니고,
어.
그거 이름이 뭐지? 그거 엄청 이쁘지?
<laughs>
어, 그거 색깔도 틀리게 나고.
야.
이거 엄청 이쁘지, 이거?
어.
색깔이가 다섯 가지 색인가 나더라고, 얘가.
어.
엄청 오묘해. 야, 아니 아빠, 야, 뭔데 이렇게 이뻐, 이거?
어떤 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이래 봐. 비켜봐. 한번 찍어보게.
오, 진짜 이쁘네.
저쪽으로 치워봐. 한번 찍어보게. 이거 얘기야?
어, 그거 왜 그렇게 이쁘지?
그렇다.
엄청 이쁘네.
아, 야.
진짜, 어, 그지?
그래. 이거 뭐 초크색이네.
어느 거? 저,
중간에 라인이 들어가는 게 초크색이야.
어, 그래, 엄청 이쁘지?
어.
이거는 뭐야, 이거?
몰라, 나도 이름을 봐야 돼.
이거 뭐 젤리 같은 게 나오는데?
그거 젤리 나와, 그거 맞아.
그래?
응. 그 젤리가 나와야 돼, 맞아.
어허. 어. 밭이 예쁘게 심어놨네. 이쪽 밭을 이쪽에 여기 다 갖다 놓으면 좋겠다.
왜?
눌러 쪼르르기.
거기 해가 잘 안 들어와.
어?
거기 해가 여기만큼 잘 안 들어와.
아니, 겨울에는 이 밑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쪽이 해가 잘 들어오지.
아니, 그래도 상관없어. 아, 저쪽에 있는 것까지 다?
어.
한꺼번에 다 갖다 놓자고?
어, 쭈르르기 쭉 갖다 놓는 게 좋지 않나?
에이, 아니. 아이,
가봐야 되나?
아니야. 여보세요? 네네. 아, 제 바쁩니다.
어디서 왔어?
아이씨, 너 또 해. 좀 이렇게 약해서.
그게 이거하고 연결이 돼 있는가 봐.
아니요, 틀린 거야.
응?
저쪽하고 틀린 거야. 얘가 지금 다 말을 하더라.
왜 이쪽으로는 많이 줬는데.
저기 안 좋잖아, 하나도.
그쪽에 줬어.
아니, 여기 큰 거 없어.
그래, 이쪽 끝으로는 줬어. 여기, 여기, 여기 거만 안 줬어.
아니, 아니, 그 위에 거.
야, 이거 옛날 해본인데.
어떤 거?
맞나? 오늘 원정 해본이 맞네. 야, 이렇게 이쁘게 커.
이게, 이거 치워봐.
야, 원정 해본이 이거 옛날 거거든?
와, <laughs>
<laughs> 옛날 거가 확실히 이뻐. 여기가 심어놨는데 이쁘니까 이게 여기다가 잘라 올려놓자. 소영이가 힘들어가지고 핑, 아, 핑계 삼아 집을 쉬고.
어,
그치 뭐. 어제도 저녁에 야근 늦게까지 하고. 오, 야가 이렇게 이뻐지네. 여기 야가. 야, 이거 봐, 이거 봐요.
어떤 거?
이거.
그게 뭐야?
어, 이게 뭔데 이렇게 이뻐지지?
그게 뭐야?
몰라. 이름 없나? 이름 어디 있을 텐데. 어우, 엄청 이뻐졌는데?
어, 이쁘긴 이쁘다.
그게 뭐지?
색깔이 좀 더 나면은 더 이쁘겠다.
어, 이제 색이 나네.
어?
색이 나.
이거는 뭐야, 이거?
가도 뭐 조금씩 나는 건데. 내가 시커먼 거 좋아한다고.
<laughs>
아, 얘가 뭐라 했거든?
어.
근데 이제 지도 시커먼 거 좋아하는데?
와, 이거 참 멋지다, 이거. 이거, 이거.
어느 거? 어. 다 멋있어?
멋지다.
아니, 아빠 이거 좀 폭 줘야 돼, 이것 좀. 아니, 아빠, 이리, 아니, 이렇게 한참 대고 있어야 돼.
연꽃
속이 잘 안 들어가.
어떻게?
다 이거 큰 것들은 화분이 커가지고, 어, 한참씩 이러고 있어야 돼.
어, 이렇게? 알았어.
저쪽에 거 전부 다. 여기는 여기 지금 가지를 못해가지고. 아, 또 안 트네. 안 틀어줬지만.
괜찮아.
가자, 좀 신발 좀. 내가 화장실에 갔다가 커피를 좀 한 잔 타가지고 와야 되겠어.
야, 이거는 앞만 봐도 멋있다.
어느 거?
이거.
얘가 로또인가? 뭐지? 얘가 뭔지 모르겠네. 거기 이름 있을 텐데, 옆에.
어?
옆에 이름 있어, 이래봐도. 뭐지?
이 봐봐. 아, 요거 세 개는
어느 거? 야, 마돈나, 마돈나.
마돈나?
어.
옆에 이거는 뭐야? 이게 마돈나고.
가는, 이거, 가, 털어서 가는 마돈나고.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이거
나는 봐야 돼. 나도. 아, 하도 많아가지고. 아이고, 이게 다 컸다고, 씨. 안 돼, 그래서. 뭐냐, 얘는. 핑크다이야. 어쩐지 이쁘더라.
핑크 다이아. 요거는 또 뭐예요?
어느 거.
이건 핑크 다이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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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야가, 야가 핑크다이야. 요거?
어.
유리젤.
유리젤?
어.
아니,
누가 이름도 잘 지었지?
입정이 정렬이 쫙 된 게
그게 애기를 많이 낳아가지고 지금 엄청 많더라. 다가 애기로 달라.
완전히 연꽃 같은데.
음, 유리젤이야, 유리젤. 저 왜 큰 거 좋아하냐? 큰 거 좀 많이 줘.
어?
저 왜 큰 거, 큰 아버지 거.
어.
그거를 많이 줘야 돼. 그 조그마한 것도 그만 주고. <laughs> 이쁜 거만 주고, 저 왜 큰 것들 좀 줘.
알았어. <laughs> 야, 이거 참. 지 나름대로 특색이 다 있네.
아이, 그럼. 이거 아니야, 아빠 연인 물 줘, 이쪽에 거 많이 안 준 거 같은데.
많이 줬어.
여기도 털어버려야 돼. 약간 못 떨어지면 안 돼.
그 위에 것도 큰 것도 많이 주라고.
큰 거를 많이 줬는데.
저 위에 큰 거는 아니 그 돌아가면서 하나씩 뽑아야 돼.
어, 이거 한참씩 줬는데.